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은 미래의 어떤 날을 우리가 정하잖아요. 근데 보통 보면은 12월을 어떤 마지막에 소망의 마지막 달로 미룬다는 거예요. 그래서 12월이 되면 뭔가 이루어질 거라고 바라기 때문에 우리는 12월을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기다려야 되는 거죠. 소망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는데 누굴 만납니까? 시므온을 만나. 시므온을요. 시므온이 누구냐? 근데 이 사람은 자세한 내용은 안 나옵니다. 이 사람에 대한 경력은 자세히 안 나오는데 이 사람은 기다린 사람이었어요. 누굴 기다렸습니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는 거죠. 기다린 사람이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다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그죠? 겨울이 시작되면 봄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근데 이때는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보이고 심심하고 괴롭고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시간이 바로 기다림의 시간인데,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날마다 성전에 올라와서 기다리는 거죠. 누굴 기다린다고요? 이스라엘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오랜 세월 동안. 누가 메시아를 기다릴 수 있을까요? 여기서 오늘 말씀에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 하늘의 소망을 기다릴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아무나 기다릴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죠. 인내와 끈기가 있어야 되는 거죠. 시므온이라는 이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얼만큼 잘 인내하는지를 배우시길 축복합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먼저 내 자신을 속이지 않는 마음의 태도라고요. 아까 우리가 죄에 대해서 말씀했잖아요. 남을 속이고 거짓말하고. 이것이 아니라 진정 나를 속이지 않고 그리고 이웃을 속이지 않는 것. 당연한 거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의 신앙적 양심을 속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연약하면 연약한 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내 연약함을 돌보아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제사드리고 예배드리는 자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이것을 의롭고 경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는요, 정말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 그렇죠. 아까도 기도하셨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세상 일에 마음이 쏠려서 그러한 것에서 주님을 멀리했다면 이젠 돌이키라는 거죠. 지금 시므온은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우리가 주님 만날 때는요, 일찍 오셔야 돼요. 일찍. 소망하고 바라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셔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은요, 우리 하나님은 주실 것을 예비하신 분이에요. 주시기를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시는 거예요. 지금 이 시므온은 그러한 마음으로 성령님이 인도함 따라서 나아가는 거예요. 무엇을 주실지 어떻게 주실지 모르겠지만 성령님이 나가라고 할 때 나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반드시 먼저 나오시길 축복합니다. 주님을 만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기다림 속에서 주님 만나려면요, 성령이 주시는 확신을 가지는 거예요. 사명을 확신하라는 거죠. 26절 말씀에 볼까요? 시므온은 언젠가 말씀을 드렸겠죠. 주님을 만날 거다. 너 평생에 만날 거라고. 그런데 어떤 음성을 들었다고요? 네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이거는 분명한 거예요. 이건 현실적으로 가능한, 현실적으로 확실하게 다가오는 말씀이라는 거죠. 자, 여기서 뭘 느끼십니까? 구체적인 것, 분명한 것, 기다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거예요. 힘이. 네가 죽기 전에는 반드시 보리라는 것. 여러분들 삶 가운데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을 받았다는 거죠. 이 음성을요. 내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음성을 들었겠습니까? 약속을 들었겠어요. 메시아가 온다고 하는 말씀을 많은 사람들이 수천 년을 통해서 말씀을 들어왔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베들레헴에서 오신다고, 이새의 뿌리에서 오시고 다윗의 혈통으로 오신다고 그러고 유다 지파에서 온다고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듣고 또 들었어요. 그런데 이 말씀, 내가 죽기 전에는 반드시 보리라고 하신 말씀까지는 못 들은 거죠. 그런데 오늘은 시므온이 이 말씀을 들은 거예요. 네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반드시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그 음성을 듣고 믿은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을 보세요. 말씀에 보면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지시라는 거죠. 명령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오늘 말씀은 반드시 죽지 않겠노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할렐루야. 기다리는 사람들은요, 자신의 생명을 다해서 기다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여기 나오는 지금 시므온이라는 사람의 나이가 얼마인지는 몰라요. 하지만 오랜 세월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나서부터. 그리고 뒤에 나온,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뒤에 나오는 안나라는 여선지자가 있었는데 몇 살이라고 그래요? 84세. 혼자 살기를 오랜 세월 동안 날마다 금식하며 기도하며 주님이 오실 것을 소망했던 여인이었어요. 이 여인도, 이 선지자도 주님을 만나고 감사 기뻐했다는 거죠. 주님이 오셨구나. 여러분들은 기다리고 계십니까? 기다리십니까? 무엇을 기다리십니까? 무엇을? 진정. 저는 막연하게 그냥 당연히 그냥 정답처럼 예수님을 기다리세라고 말씀드렸지만 정말 여러분들은 뭘 기다리시냐는 거예요. 뭐를?
내 삶 동안에 못 이루어진 것이 있다면 자식에게라도 넘겨주면서 기다리라고 할 수 있는 만한 것이 있냐는 거예요. 내 생명이 끝나도 또 기다려야 될 것이 무엇이냐는 거죠. 그러한 열정으로 우리는 뭘 가지고 있냐는 거죠. 무엇을 소망하고 있냐는 거예요. 이 시므온이 오늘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사건은요, 엄청난 사건이잖아요. 유일하게 예수님을, 아기 예수를 품에 안았던 사람이었어요. 기록되어 있잖아요. 아기 예수를 안고 축복하고 감사기도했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 이스라엘의 위로를 만난 사람의 소망이 이루어진 것은 믿음인 거야. 기다린 거였어요. 얼마나 기다렸을까요? 시므온이 얼마나 기다렸? 시므온 자체가 기다린 시간은 뭐 몇십 년이었겠지만 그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소망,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거라, 그리스도를 만날 거라고, 메시아를 만날 거라고, 오실 것을 믿으라고, 그분을 만나면 찬송하라고 했던 그 소망의 말씀이 몇 년 동안 내려왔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천 년. 그렇죠? 그런데 그 날들이, 그 소망의 그 유언들이 아주 평범하고 아주 평안하고 아주 좋을 때만 내려왔을까요? 그 소망이요? 나라가 망하잖아요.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가 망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가요. 끌려가면서 뭐라 그럽니까? 끌려가는데 하나님은 버리셨고 우리를 버리셨구나. 우리를 버렸어. 그럼 우리를 버렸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약속도 버리죠. 안 믿죠, 당연히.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들이 믿었다는 거예요. 뭐를요? 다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70년 동안에, 70년 만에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을 믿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오늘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은 정말 뭘 믿냐는 거예요. 정말. 세상 사람들이 다 무너지고 그건 아니야, 너 잘못됐어, 그 길로 가면 망해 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99.99%가 그래서 소리를 질러도 아니야, 하나님 말씀은 승리할 거야 라고 0.0001%로 살아가냐는 거죠. 좁은 길로 가냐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가시냐고요. 지금 시므온 이 사람은 그렇게 망하고 쓰러지고 민족이 흩어지고 400년 동안, 특히 신구약 중간기 400년 동안 아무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렸던 때를 지나서 믿음의 조상들이 알려준 거예요. 하나님을 기다리라고. 메시아를 기다리라고.
그 놀라운 믿음의 선조들이 내려온 그 꿈, 유언, 하나님의 말씀이 결코 다 이루어진다는 것. 반드시 너희들에 이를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언젠가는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을 믿으라고 한 약속을 믿고 이 시므온은 매일같이 성전에 올라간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어떤 심정입니까? 저는 요즘 우리나라라든지 세대를 보면 정말 예수님을 믿는 게 이건 엄청난 일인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거와 아주 곁길로 가잖아요, 세상 사람들이요. 근데 말씀하세요, 분명히. 세상 말세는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로 망할 거라고. 근데 진짜 그렇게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거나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돌이키거나 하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숫자가 줄어드는 거예요. 저는 생각해 봤어요. <clears throat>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면서 하나님이 70년 뒤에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씀을 믿었던 성도들, 믿었던 조상, 그리고 나라가 완전히 망해서 400년 동안 말씀이 전혀 없었던 말라기 이후로 주님이 올 때까지 400년 동안 중간기에 아무 음성이 안 들렸던 그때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믿음을 가지고 살았다는 거예요. 저도 우리 새벽마다 우리 권사님 같이 기도하지만 북한 지하교회는 지금 70년 전쟁 끝나고 70년 넘었죠. 예수를 믿는 자 다 죽였습니다. 다 죽였어요. 다. 그래서 지하교회, 지하교회, 지하교회. 곡조도 다 잊어버렸답니다. 가사도 거의 잊어버리고 아주 희미하게 우리가 알다시피 아리랑 음조를 아는 것처럼 그렇게 아주 짧은 찬송과 음정을 알고 있고, 성경책이 어디 있어요? 쪼가리로, 요만한 쪼가리로 날고 달고 달아가지고 시커멓게 된 종이 한두 장을 가지고 예배드린다는 거예요. 신앙이 뭘까요? 그 평양에 대부흥이 있었습니다. 1907년도에. 그 엄청난 부흥을 겪었던 그 북한 땅에 지금 완전히 씨가 말랐어요. 그죠? 그런데 거기를 다녀온 목사님들의 간증은 그래도 살아있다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러면 우리는 확인할 길이 없으니까 분명히 어딘가에 살아있는 것 같고 소식이 들려온답니다. 이분들에게 기다리는 것이 무엇일까요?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 똑같은 거예요. 시므온이 받았던 소망, 조상들이 받았던 간절한 그 다 그야말로 순교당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그래도 오신다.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기다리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기다릴 수 있어요. 하여튼 엉덩이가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기다릴 수 있으니까 돌아오셔야 됩니다. 가족이 돌아와야 되고요. 믿음의 자녀들 돌아와야 되고, 정말 그리고 우리 이웃의 이웃들이 돌아와야 돼요. 예수 안 믿는 자들이. 저는 그랬어요. 권사님하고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 교회 사명이 뭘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연약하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여기 있으랍니다. <laughs> 여기 방이동에 있으랍니다. 뭐 딴 데 갈 수 있잖아요. 옮길 수 있잖아요. 안 그래요. 여기 있어야 돼요. 여기서 주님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 약속을 믿으셔야 돼요. 세월이 얼마큼 흘러가더라도 말씀하시잖아요. 세월이 흘러가도 주의 말씀은 반드시 이룰 줄 믿습니다. 그것이 지금 시므온이 가졌던 믿음인 것이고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드리는 믿음이 이 믿음이라는 거죠. 믿으셔야 돼요. 인내하시고 기다리시는 믿음 되기를 축복합니다.